곡선의 오목과 볼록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제일 기초적인 아이디어는 저희가 곡선의 오목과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을 판별할 때 이런 아이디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. 임의의 두 점 저희가 PQ를 잡아 놓을 거고요. 이때 뭐 선분 PQ를 저희가 설정해 놓도록 할게요. 이 선분보다 이제 볼록한 부분이 항상 아래에 있다고 해버리면은 이 곡선은 아래로 볼록한 곡선이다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. 반대로 임의의 두 점 PQ를 잡고요. 이 선분 PQ보다 이제 곡선이 위에 있을 때 이때 이제 위로, 이 곡선은 위로 볼록이더라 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이제 저희가 간단한 아이디어를 이용을 해서 뭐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이계도함수를 이용을 해서도 곡선이 볼록, 아래로 볼록과 위로 볼록을 판별할 수 있더라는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케이스는 아래로 볼록한 곡선을 저희가 한번 살펴볼 거고요. 얘는 y는 fx라고 저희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이제 함수 f 같은 경우는 저희가 무한번 미분 가능한 함수라고 가정을 조금 해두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때 이제 어떤 한 구간에 대해서요, 저희가 이 구간에 해당되는 각각의 포인트에 대해서 접선을 한번 몇 개 그려보면은 뭐 이런 형태로 하나 그려볼 수가 있고, 뭐 여기서도 이렇게, 다음 이렇게, 네, 이렇게 뭐 이런 형태로 저희가 그려줄 수가 있으십니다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면은 x의 값이 증가할수록 이때 이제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 하면은 접선의 기울기는 증가한다 는 거 알 수가 있죠. 네, 이런 걸 알 수가 있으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저희가 뭘 볼 거냐면은 네, 이런 형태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기서도 어떤 구간을 잡아놓고 이 구간에 해당되는 뭐 어떤 포인트들에 대해서 우리가 유한개의 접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x값이 증가할수록 저희가 뭘 할 수 있냐면은 접선의 기울기는 감소하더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으십니다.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저희가 뭘 할 거냐면은 조금 정리를 해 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만약에 f 더블 prime이라는 게 만약에 요 어떤 구간에 대해서 0보다 크다라고 해버리면은 이때는 이제 요 얘기를 할 수 있죠. F prime이 증가한다.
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y는 fx의 그래프의 개형이 아래로 볼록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어떤 구간에 대해서 이 구간에 포함되는 x에 대해서 f double prime x가 0보다 작다라고 해버리면은 저희가 뭘 알 수가 있냐면은 이제 이런 걸 알 수가 있죠. 도함수 f'이 감소하더라. 감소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위로 볼록이더라 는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그쵸. 왜냐하면 이계도함수 f double prime 같은 경우는 f prime의 변화율을 저희가 네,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도 저희가 한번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으시죠. 그 다음에 이제 뭐 조금 더 저희가 생각을 해보자면은 뭐 곡선을 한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. 요런 곡선 하나랑 그 다음에 요런 곡선, 그 다음 요런 곡선, 요런 곡선으로 저희가 나눠줄 수가 있는데, 이때 이런 곡선들은 우리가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지금 1번 곡선 같은 경우는요, 여기서 얘네들은 다 y는 fx의 그래프들이라고 얘기를 하겠습니다. 여기서 보면은 네, 어떤 구간에 대해서 저희가 f' 같은 경우는 0보다 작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계속해서 보면은 기울기는 증가하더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f double prime 같은 경우는 0보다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요 두 어떤 구간에 대해서 f'이 이런 부호고 그 다음에 f double prime이 이런 부호다라고 하면은 이런 형태의 그래프로 나타나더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으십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는 이제 어떤 구간에 대해서 네, 이 구간에 포함되는 x에 대해서 저희가 다 접선을 그어보면은 이때 f' 같은 경우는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기울기는 계속해서 증가하더라. 그렇기 때문에 f 더블 prime도 0보다 크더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돼 버린다고 하면은 아, 이런 형태의 곡선을 이제 그려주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케이스 그림을 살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보면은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어떤 구간에 대해서 이때 이제 접선 같은 경우는 항상 증가하는 형태의 기울기가 나타나기 때문에 f'은 0보다 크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근데 기울기는 계속해서 감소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f double prime 같은 경우는 0보다 작다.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돼 버린다면은 아, 이런 형태의 곡선을 그려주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는 어떤 구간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f prime 같은 경우는 0보다 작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접선을 저희가 좀 그어보면은 기울기는 계속해서 감소하더라. 그렇기 때문에 f double prime 같은 경우는 0보다 작더라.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런 형태의 곡선을 그려주면은 우리가 나중에 곡선 그래프 어떤 함수의 그래프의 개형을 판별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더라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네, 이런 거는 조금 생각을 해두면은 나중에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 그 다음에는 이제 저희가 하나 더 해볼 거는 뭐냐면은요. 변곡점에 대한 얘기를 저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변곡점 같은 경우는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은 뭐 일단 y는 fx가 있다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점 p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. A, fa의 점을 지난다라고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x는 a에서 얘의 좌우에서 곡선이 모양이 아래로 볼록했다가 위로 볼록할 때 혹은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바뀔 때 이때 점 P, A, FA 같은 경우는 변곡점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다시 얘기를 하면은 뭐 이런 게 변곡점이 된다는 소리죠. 아래로 볼록했다가 위로 볼록으로 바뀔 때 이때의 점 P를 변곡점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로 볼록으로 바뀌는 이 지점의 점 P를 저희가 변곡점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이 변곡점의 특징이 뭐가 있냐 하면은요. 이때는 이계도 함수 y는 f double prime x가 있을 때 f double prime a가 0이 되더라. 만약에 뭐 이계도 함수가 존재했을 때 이때 이제 f double prime a는 0이 되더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계도함수를 이용을 해서 변곡점을 판별하려면은 어떤 조건이 있어야 될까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조건은 뭐가 있냐면은 f double prime a가 0이 되더라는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x는 a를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했을 때요. 이때 부호의 변화가 일어나야지만이 변곡점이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변하거나 플러스 0 마이너스 혹은 마이너스 0 플러스로 변할 때 이 두 번째 조건도 이제 있을 때 이 두 개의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할 때 이때 a, fa는 변곡점이 되더라. 얘는 변곡점이더라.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두 번째 조건이 없다라고 해버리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은 이런 것도 있습니다. Y는 x세제곱 한번 보겠습니다. 여기서 도함수 같은 경우는 y'는 3x제곱이 되고요. y double prime 같은 경우는 6x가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이제 x는 0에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뭐 얘를 f double prime 제로가 0이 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죠. 근데 이때 이제 그래프의 개형을 제가 한번 살펴보면은 세제곱 말고 그냥 4제곱으로 하겠습니다. 이게 네, 4제곱이네. 네, y는 x 4제곱이라고 하고요. 뭐 그냥 이렇게 쓰죠. Fx는 x 4제곱이라 쓰면은 이때 이제 f'x 같은 경우는 4x 세제곱이 되고 f double prime x 같은 경우는 12x 제곱이 되는데 이때 x는 0에서 f double prime 제로는 0이 되죠. 근데 이때 함수 f의 개형을 저희가 살펴보면은 네, 이런 형태로 나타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쵸? 근데 여기서 만약에 x는 0에서 f double prime 제로가 0이라고 했기 때문에 아, 얘가 변곡점이다 라고 해버리면은 우리가 얘기했듯이 변곡점의 정의를 이용하면은 이 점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로 볼록에서 위로 볼록으로 변할 때 혹은 위로 볼록에서 아래로 볼록으로 변할 때인데 아무 변화가 안 생기죠. 그쵸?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보면은 이제 0을 기준으로 해서 어떤 근방을 잡아놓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갈 때 플러스 0 플러스의 부호를 갖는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변곡점이 안 되죠.
그래서 두 번째 조건도 필요하더라는 얘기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두 개의 조건을 다 만족할 때 이때는 변곡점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